네, 에코프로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장교수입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마이너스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하는 금요일장 확인들 다들 잘 하셨을 겁니다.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말려 있었죠. 구만 천이백 원 볼까요? 어, 이게 계속해서 보면은 고점을 계속해서 낮춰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밑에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수렴할 수 있는 구간에서 위치가 되어 있죠. 보시면은 이게 이 구간에서 후방으로 가고 있는 구간들이 보여주고 있어요. 강력한 좀 변동성이 챙겨주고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지켜주고 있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 우리가 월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거래량을 터졌던 종가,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들까지, 이 구간에서 현재 이 얼마냐, 구만 팔천 원, 구만 원 후반대죠. 이 구간에서 지금 만약에 무너진다라고 한다면 아 진짜 좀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예요. 구만 원. 예, 이 무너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연간으로 따졌을 때도 지금 음, 구만 이천 원, 구만 팔만, 팔만 구천 원 이렇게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들 힘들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근데 이거는 저는 솔직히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너무 안 나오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사실 이차전지가 고평가 받았던 거는 맞아요. 그렇지만 지금 워낙에 장이 안 좋다. 예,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다 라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일단 먼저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거 구독과 좋아요는 아직 안 하신 거니까 지금 당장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에 좋아요가 많이 박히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바로 이 부분 여러분들께 좀 부탁 좀 드리려고 해요. 이게 뭐냐? 딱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금투세 아시죠? 이 금투세, 어머 <laughs> 잠깐만요. 네, 잘못 눌렀네요, 여러분. 갑자기 제 여러분들께 시드머니 키워줄 수 있는 그 화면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거죠. 네, 여러분들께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이 금투세 폐지 동의입니다. 제가 저 같은 유튜버 전문가들이 주식을 하는 열 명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천 명을 한 명 혼자 이렇게 각, 각출하기로 했습니다. 천 명을 모으면은 열 명이 천 명을 모으면 만, 일만 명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만 명의 힘으로 탄원서 제출을 할 건데요. 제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 발송이 화면이 나와요. 제 전화번호와 정보라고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금투세 폐지 동의 이 일곱 글자가 필요해요. 정보 옆에다가 이 금투세 반드시 이 정보는 그대로 두시고 옆에다가 금투세 폐지 동의 일곱 글자만 써주세요. 그리고 전송 버튼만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금투세 폐지 동의하시는 분들 몇 명 안 남았어요. 백 명도 안 남았습니다. 제 개인 기준으로 했을 때. <laughs> 네, 일만 명 거의 다 모였어요. 이 탄원서 제출, 이 화면을 어디다가 쓸 거냐. 여러분들께서 이 금투세 폐지 동의를 여기다가 작성을 해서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이 화면을 캡처해서 증빙 자료로 사용을 할 겁니다. 어디에? 바로 이 탄원서 제출하는 거에. 일만 명이 모이면 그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 금투세 폐지 동의하시는 분들만 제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전화번호와 정보 세팅되니까 금투세 폐지 동의, 예, 요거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이 금투세 폐지 동의해 주시는 분들께는 선물도 드릴 거예요. 그냥 오고, 오고 가는 정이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뭐라도 해주실 수 있으니까 내 계좌를 지키고 내 계좌를 키워나가고, 돈이 걸려있는 문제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다 돈이, 돈이 걸려있습니다. 기업이든 뭐든 다 마찬가지, 결국에는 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바로 언제 칠월이 끝나고 팔월이 시작이 되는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요즘같이 이렇게 계좌가 힘들고 정말 난해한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 지켜야 될 게 뭐냐, 내 계좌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느냐, 그냥 단순하게 홀딩만 할 것인가? 아니죠, 여러분. 음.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반등이 안 나오고 대기하고 있으면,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항상 늘 말씀드렸지만 뭐라고요? 바로 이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도 어, 금요일이나 뭐 목요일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계속 장이 다 안 좋아졌었잖아요. 워낙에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금요일에는 지금 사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요. 마이너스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사 퍼센트가 넘, 사, 예, 코스피 같은 경우에 삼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코스닥이 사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이렇게 힘든 장인데도 모든 장이 다 파랗게 파랗게 물들어가지고 아주 난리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어디 갔냐? 여기 있네요. 네, 코스피, 코스닥 죄다 빠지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만 살짝 반등이 나왔죠. 그치만 중요한 거는 이런 장인데도 불구하고요. 이렇게 어, 현재 이 섹터를 보게 되면 진단키트랑 폐호흡기 질환이 다시 한 번 더, 어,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상한가 간 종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수젠텍, 수젠텍 볼까요? 수젠텍 어떻습니까? 네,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네, 보면은 지금, 음, 이렇게 빠졌을 때 하루 갭 차이로 놓고 보면은 종가가 삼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수젠텍. 네. 네. 요렇기 때문에 이 상한가를 찍었던 이런 종목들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아니 주봉으로 봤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주봉이 아니라 일봉으로 봤을 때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상한가를 찍었죠, 여러분. 네, 이렇게 안 좋은 장인데도 불구하고 상한가 찍는 종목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 아, 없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이용을 하자. 왜냐? 급등 나옵니다. 급등 나옵니다. 뭐 합니다. 주식은 아무도 몰라요. 누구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제가 금요일에도 단타로 굉장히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드렸죠. 어떻게 내드렸냐? 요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기회가 굉장히 많이 주어졌죠. 기회가 굉장히 많이 주어지면서 장이 끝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 요렇게 해서 짧게 여기서 여기까지 먹으면 어떻게 되냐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만 놓고 먹어도 사 퍼센트, 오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런 거를 활용을 할 수 있어야지만 주식을 할 때 좀 편안하게 내가 단타를 치던 단기를 하던, 어, 스윙을 하던 뭘 하던 그걸 놓고 보실 수 있는 눈이 밝혀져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주식을 했었던 거고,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 내드리는 그런 것들 지금, 어, 저희 카카오톡방 들어오게 되시면 다들 즐겁죠. 맨날 맨날 수익을 내니까 너무너무 즐겁죠. 네, 인증도 맨날 해주세요. 네, 얼만큼 수익 받습니다. 얼만큼 수익 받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 어, 텔레그램 방 이렇게 입장 요청해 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입장 승인해 드릴 건데, 바로 이 두 번째 링크, 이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 방, 텔레방 입장 링크입니다. 계속해서 이 금투세 폐지 동의해 주시는 분들께 어떤 선물을 드릴 거냐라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바로 이 확실하게 정보를 취합이 끝난 이 개월 동안, 두 달 동안 제가 무려 뭐가 없다고요? 뭐가 없냐고요? 바로 리스크. 리스크가 없는 그 종목을 크게 미리 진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에코프로 주주님들 정말 꼼꼼하게 체크한 거기 때문에, 원래는 종목이 들어가면은 두 개가 있죠. 목표가와 손절가, 목표가와 손절가. 근데 이번에는 이게 없어요. 이 기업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종목 드리면 자료까지 같이 드릴 거거든요. 이 기업이랑 이 기업이랑 손을 잡아서 이 기업이 이렇게 한다고? 아, 진짜? 진짜죠. 제가 대외비 자료 정보까지 다 준비해서 list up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이 매매 가격과 날짜까지, 날짜까지 정확하게 해놨어요. 이 안에서만 놓으시면은 정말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으로 마무리 가능하고요. 제가 한 길지는 않아요. 한 오 거래일 안으로 최소 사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이상 올라갈 거고요. 한 번 먹고 나온 다음에 한 칠 거래일 정도까지 넘어가잖아요. 그럼 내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가 넘어갈 겁니다. 안전하게 리스크 없는 거 금투세 폐지 동의해 주시는 분들께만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계속해서 또 말씀드리면 우리 에코프로 제가 또 이게 사실상 이차전지가 지금 좀 인정을 하겠지만 사실상 뭐 아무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요때 당시에는 아무도 안 들어요. 이때 당, 이때 시작이다. 전기차 시대에 오면 더 갈 수밖에 없다. 여기가 끝이 아니라 빠지지 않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clears throat> 아시죠? 주식은 선 반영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선반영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선 들어가고 방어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들, 선반영에서 주가가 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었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거는 좀 과한 하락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빠져주는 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요. 주식을 보더라도 제가 할 건 아니지만 차트를 비교했을 때는 사실 이런 것들을 잘 놓고 봐야 된다. 그쵸? 그래서 지금은 반등해서 올라올 수 있는 시점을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에코프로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에코프로 모든 기업에 대해서 제가 드릴 거예요. 바로 이거. 네, 에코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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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이 대응 전략 리포트 모든 내용, 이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에코프로 멀티라든지 모든 에코프로에 대한 기업에 대해서 다 넣어놨습니다. 어떻게 해서 가져갈 수 있는 건지 확인이 가능할 거고, 사실상 이게 장기 이평선을 놓고 봤을 때 여기에서 좀 반등이 세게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좀 잘 안 나왔다. 근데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지금 반등이 나오기 전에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확하게 이 반등이 나오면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반등이 나와서 한 요 정도 구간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요 사이에서 어느 정도는 어, 한 정리가 가능할 것 같다. 예, 여기 여기를 좀 터치하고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힘이 너무 나오질 않으니까 쉽지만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잘 버텨주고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이게 조금 잘 봐야 돼요. 여기 위에가 좀 장기 이평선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먼저 찔러줘야 된다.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꼭 챙겨가시고요. 아직까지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요거 금투세 폐지 동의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대응서 모든 종목에 적용 가능한 이것만 알면은 그냥 끝납니다. 네, 요런 것들 제가 선물로 다 드릴 거고 백 퍼센트 공짜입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월요일 대응 필수적입니다.